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천하람 돌풍, 김기현과 공동 2위, 비윤 결집. 네, 천하람 돌풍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천하람, 네, 김기현 후보와 공동 2위, 안철수 추격해서 데일리 한국에서 보도하고 있어요. 네, 한길리서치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적합도 조사에서 안철수 29.7, 천하람 김기현 17.7, 네, 황교안 4.8 이렇게 해서 천하람 김기현 해서 2위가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아주 돌풍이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천하람 돌풍, 네, 이 언급이 되고 있고, 이 천하람 후보 같은 경우에는 간신배 윤핵관 정치권에서 퇴출시키겠다. 아주 강력하게 나가는 거죠. 네, 아주 비윤으로 강력하게 나가고 있고, 간신배를 간신배라 부르지 뭐라 하나 하면서 강하게 나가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국힘 내부의 큰 문제가 전체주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이게 마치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처럼 그냥 그 한 두목에게 아주 충성하는 사람들만 남아있고 그 외의 사람들은 다 지금 내치는 형태로 가고 있는데, 이거 국민들은 다 느끼고 있습니다. 예, 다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공산당 싫어합니다. 공산당 좋아하는 국민이 누가 있어요? 공산당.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자유롭고 정의로운 정당을 원하지 공산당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공산당은 항상 보면은 김정은이나 시진핑이가 얘기하면은 전체주의적으로 흘러, 전체주의적으로. 지금 국힘의 분위기가 마치 그러한 분위기와 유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뭔가 답답한 거죠. 국민들은 답답한데 천하람 이 후보가 윤핵관 간신배, 이게 아주 적합한 표현이었어요. 네, 간신배라는 표현이. 그래서 간신배 윤핵관을 퇴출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말이 많은 국민들한테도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저도 처음 들어보는 후보였어요. 천하람이라는 후보를 처음 들어봤는데, 이런 후보가 돌풍을 일으키면서 김기현과 공동 2위가 나왔다라는 것은 비윤이 얼마나 많은가. 이 지금 국힘 내부에도 말은 못하지만, 눈치가 보여서 말은 못하지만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이건 아니다. 네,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이거 윤석열 대통령이 진짜로 끌어안는 유승민, 이준석, 또 나경원, 뭐 안철수 모두 다 끌어안고 하나로 화합하는 그 대선 때, 그 대선 분위기가 나야 돼요. 대선 분위기. 대선 때 한 표라도 아쉬워서 다 끌어안는 그러한 모습으로 가서 그렇게 가도 총선에서 이길까 말까인데, 지금 뭐 이렇게 천내기 정치하다가는 총선이고 뭐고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 국민들한테 국민 주권 시대를 열어줘야 돼요. 윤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뭐 국민이 진정 주인인 세상을 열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이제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회예산 국민투표제 같은 국민주권 시대가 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이 천하람 돌풍, 이것은 국힘 내부에도 비윤의 결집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근거를 보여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이제 내일 4명이 압축이 되는데, 4명이 압축되는, 그래서 본선행을 결정짓는데, 내일 상황을 지켜보게 되면은 또 구체화된 그러한 결과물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